녹색식품에서 주문한 햇밤 고구마가 도착이 됐습니다. 어, 후기글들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, 조심스러워 걱정이 됐었어요. 어, 뭐, 고구마가 지금 이렇게 보일 때는 되게 커 보이긴 했잖아요. 동영상으로 찍을 때. 근데 그냥 박스에서 이렇게 지금 확인할 때는 어, 작네요. 근데 이제 아직 맛은 안 봤는데 작아도 어, 맛만 있으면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너무 이렇게 어, 어린 것을, 어린 고구마를 캘 시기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농사꾼의 딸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, 쪄서 맛있으면은 어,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맛이 없으면 실망하겠죠. 그죠? 어, 이거를 어, 판매글 해볼 때, 세일 하실 때 이렇게 한번 세척을 하셔서 그 흙을 이렇게 해서 보내시기는 어, 더 좋죠. 한번 닦아야 되는데 안 닦는 번거로움이 있으니, 번거로움이 없으니까. 어, 근데 어, 맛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직 쪄보진 않았습니다. 어, 어쨌든 녹색식품에서 어, 가격을 항상 저렴하게 주시긴 해요. 어, 고구마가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쪄봐야 되겠죠? 잘 먹겠습니다. 녹색식품이었습니다.